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햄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. 야르! 저는 기본을 먹어보겠습니다.
저는 바질을 먹어보겠습니다.
이렇게 생겼어요.
저 옷이랑 이거랑 세트 같아요. 음, 바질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요. 꾸. 저 옷이 뭔가 사장 같은 옷 색깔이. 원래 힘이 좋아요. 쭉 빠지는데 갑자기 힘이 올라오네요. 처음 먹었을 때.
속살이 엄청 부드러워요.
소스가 짱이다.
제 건 치즈고요.
저는 아보카도예요.
하나, 둘, 셋.
가요. 진짜 길다.
음. <laughs> 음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